이 집으로?
네, 갔어요.
오케이.
고라니에요?
오케이, 컷.
저한테 온다.
오케이, 컷. 오케이. 오케이, 기절.
조그만 집, 한 명은 큰 집.
오케이.
어어어. 둘 다 있어요. 아, 들어가지 마요. 들어가지 마요. 멍청아.
오케이.
<laughs> 킬.
<laughs> 다 잡았네. 나이스 샷. 확킬하고. 오케이, 컷. 어.
어, 앞에! 위에, 위에, 나무.
오케이, 기절.
한 명 더 있어.
한 번 더 있어. 오케이.
킬.
나이스.
형, 빨리, 가, 빨리, 빨리, 빨리 들어가야 돼. 킬. 바로 킬.
오, 오, 오. 팀 킬.
아, 수류탄. 아. 어, 지나갔다.
한 명 컷.
어, 어, 맞다. 밥, 밥, 밥이 앞쪽으로 갔어요. 나이스, 나이스.
이, 어, 어.
저 앞에 있다, 앞에 있다. 나이스, 나이스.
아, 씨발, 존나 잘해.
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그래, 들어가.
피차고.
아이템 많지 않아요?
어, 야. 어, 살았다, 살았다.
사람 있다, 사람 있다. 저 왜 뛰지?
기절.
아, 쨘다. 앞에 두 명이나 있어.
어, 쟤, 쟤, 쟤만, 쟤만 잡자. 오케이. <laughs> 아.